네, 안녕하세요. 코인하는 겸둥입니다. 오늘 추천 코인 이오스 코인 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켜는데요. 우선 지금 급등 한번 패턴 나오고 나서 계단식 하락 후 다시 반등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 지금 구간에서 들어가실 게 아니라, 따라잡을 게 아니라 조금 눌릴 때, 이렇게 반등 나왔을 때 눌릴 때 들어가셔야 되기 때문에 이천 원 초반대 이공일구구쯤에서 잡으셔야지만 수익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치고 올라갈 수도 있겠죠. 올라간 만큼, 그러니까 내려간 만큼. 그렇지만 그렇게 바로바로 치고 올라가기에는 비트코인이 힘을 못 쓰고 있어요. 비트코인이 올라가야지만 이런 알트코인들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. 그렇지만 차트상에서는 지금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, 궁금하신 사항 일 대일 상담 남겨주시면 제가 이오스 코인에 대해서 좀 안내를 드릴 거고, 저희 소통방 참여하셔서 수익 볼 수 있게끔 도움 드릴 거고요. 어, 수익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선물도 하고 있어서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방법들 안내해 드릴 건데 일 대일 상담 남겨주셔야지만 수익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는 평생 무료 소통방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오늘도 아침에 수익을 봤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수익 볼 수 있는 구간들, 그리고 물린 코인들, 물린 코인들 어떻게 해야 되나요? 라고 일 대일 상담 주시면 제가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일 대일 상담으로 어, 타점이랑 해서 잡아드리겠습니다. 일 대일 상담 꼭 남겨주세요.